신선이나 선녀가 된 기분이 들구나.
얼씨구나 좋다, 철씨구나 좋아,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그리고 걷던 그 거리 위에 싱그런 햇살 속삭이네. 자연스럽게 조금은 수줍은 듯한 그 눈빛이 좋아.
남원읍 중산간의 하례 1입니다. 이전엔 50여 가구가 살았지만 제주 4.3 이후 완전히 소실됐던 마을. 1960년대 들어 재건되면서 도내 곳곳에서 이주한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했다는데요. 요즘은 잘 보존된 주변 환경 덕에 생태 관광 마을로 잘 알려져 있죠.
아, 정말 올 때마다 느끼지만 제가 오늘 와 있는 남원읍 하례 1리는 진짜 축복받은 사람들만 <laughs> 사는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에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또 졸졸졸졸 이렇게 내창이 흐르고 있고, 오늘 하루도 역시 저는 이렇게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례 1리의 숨은 보물을 찾아서 떠나보시죠. 갑시다.
하얀 꽃밭이 펼쳐졌습니다. 마을 초입 한 농장에 가득 피어난 꽃무리. 마치 꿈속을 걷듯 꽃밭 사이를 걷다 보면 한껏 분위기에 취하는데요.
너무 좋다. 오늘도 진짜 세상 진짜 평생 잊히지 않을 거야. 이 안개꽃도 아닌 이 어마어마하게 아름답게 흐드러지는 이 꽃과 함께 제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될 줄이야. 진짜 나 발밑에 진짜 보다가 웃겨 죽는 줄 알았는데 뭐 동그라미 구멍이 뽕뽕뽕 뚫려 뭐 개구멍도 아니고 이게 뭘까 하다 보니 이 꽃에 대한 힌트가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더 웃겨. 이렇게.
이거 뽑아도 돼요.
아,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와!
뭐야?
<laughs> 이렇게 힌트를 우악스럽게 주시면 어떡합니까?
먹을 걸 줘야 되는데 꽃다발 주네.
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꽃다발을 선물 받았습니다. 와, 정말 진짜 근데 이런 거 받아도 난처하네. <laughs> 여기 이 원래 논빛 농사 하는 데 아니에요? 이 무 밭이 어마어마한데 원래 꽃밭이라나 수가 이게?
아니 마신 게 여기에 복서 이거 냉해 바닥은에 다 썩어.
냉해로.
네, 그래.
아.
상품성이 떨어져 갖고 앞에 밭대만 와그네. 이거 어떤 얼마리 꽝 눈물 흘리지도 못하고 나중에 되나 이거 꽃피나네.
예.
진짜 이쁜 거라 해. 야,
그니까는 논빛 꽃 파티를 하고 계셨구나.
예, 한번 축제를 한번 해봤어요.
아, 진짜요?
왜?
축제도 하셨어요?
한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 예, 끝나고 이제 다른 농사로 지으려고 지금까지 놔둔 거죠, 마신 게.
아, 이제 끝나고? 그럼 이거 씨를 또 받으실 거예요?
아니, 이거 실은 이제 못 받고 우리 마을에 양마 KBS 양마요.
아. 양말이요?
<laughs> 무궁화 계열인데 우리 예전 우리 저희 마을에 양마 단지가 조성될 때, 예, 원래 감자 전분 그 마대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때 60년대 초에 뭐 나왔어 이게 나이론.
<laughs> 원래 있었구나. 네, 그 옛날엔 있었다고 하다. 그 포대기를 만들어. 나이롱이 나와서 또 망했어.
예. 아이고, <laughs> 슬픈 역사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 마을의 컨셉으로 한번 가져가 보자.
<laughs> 다시 살리자.
다시 살려갖고 우리 상품으로 한번 개발을 해보자.
오, 좋다, 좋다. 그러면은 너무 예쁘겠다. 그 언제 오면 꽃을 볼 수 있는데요, 그거는?
우리가 약속을 하나 해줬으면 하는데 우리 10월 말에 너무 아름다우니까, 예.
무슨 약속, 무슨 약속이요? 뭘, 아, 보물섬에서? 아, 당연하죠. 그건. 좋아, 좋아.
저희만 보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한번 보여주려고.
그니까. 저야말로 약속.
네, 약속하겠습니다.
꼭 그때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양마는 줄기가 질겨 오래전부터 마대나 밧줄을 만드는 데 쓰였다죠. 하례 2리는 지금 양마 재배의 꿈을 다시 키우고 있습니다. 절망을 딛고 피어난 하얀 무꽃처럼 올 가을에도 그 꿈을 잘 키워갈 수 있겠죠.
양마단지라는 버스 정류장이 있네. 저기도 양마단지 슈퍼가 있네, 슈퍼. 아유, 이렇게 어르신들. 삼촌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오다.
KBS <laughs> 오랜만이다.
<laughs> 나도 그저 텔레비 보면 가끔 한 번씩 봤어.
<laughs> 마을에 와보니까 여기 버스 정류장 이름도 양마단지, 슈퍼도 양마단지.
여기다 행정구역상은 하례 1인데 그 우리가 그 저 터미널 가도 거기서도 양마단지 하면 알지 하례 1이 하면 몰라.
예.
이게 어떻게 양마단지라 했느냐면은 그 4.3 사건 때 전부 속가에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60년도에 저쪽 마을이 큰 마을이 같이 올라오면서 여기에 33인이 입주를 해가지고 양마 재배를 해보자.
맞아요.
그래가지고 양마를 재배를 하려고 했는데 끝이 나고 뭐 그다음 뭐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뭐 여기 뭐 감귤 단지니 뭐 고구마 단지니 그 많이 했었어요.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끊임없는 도전 끝에 비로소 자리 잡은 감귤 농사. 그동안 막막했지만 포기란 없었습니다. 언젠간 빛을 보리란 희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 물이 옛날에 이거보다 더 해놨죠. 여기
오, 물, 여기 수영장이다, 수영장 완전.
효돈천 상류가 흐르는 하례 1리 마을. 이곳 주민이라면 누구든 이 하천에서의 추억이 하나쯤은 있다는데요.
여름 되면은 이제는 저기 그 다 막혔는데 우리도 뭐 여기 와 그냥 그 목욕도 하고 뭐 여름에는 진짜 여기만큼 좋을 데가 없어.
그럴 것 같아, 삼촌.
하천은. 예.
시대의 풍파와 가난 속에서도 꿋꿋이 지켜낸 땅. 그 결실은 그만큼 귀하고 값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삼촌. 아이고, 지나가다 들렸수다, 이디. 아이고, 뭐 하시면 마씨?
뭐 하니까 눈이 유채가 아니고 비치.
유채? 비치?
비추. 이거 파삭 벌르면 게 벌르면 바삭바삭 까지주게.
그거 행 이제 몇 월에 심을 거?
백정비에 가면 신무민 게 겨울에 먹을 거 무수도 갈고 게.
네. 겨울에. 아, 무수도 그때 할 준비를 벌써 하고 있는 거야.
응. 아 이것이 이게 나는 거니까 그게.
부지런도 하셔, 진짜로. 아이고, 삼촌 친구도 왔다.
아 친구가 아니 우리 아줌마.
예, 안녕하세요. 조잘조잘 이우다.
수달수달 왁순하게. 반가 반가.
<laughs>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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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아이고 반가 반가. 아이고 난 좀 나와가면서 우리 하루방한테 막 고치기 우리 아저씨가 장애인이 주게 방 안에서 항상 조잘조잘 아이들 나와면 쓰다 하면 고름 말아주게 저건 어디 우다 저 나온 데는 어디 우다 하면 고름이 그냥.
아, 진짜?
<laughs>
어. 네.
아내 저 콩 삶아놓은 안에 그거 하나씩 까먹어.
오예.
응, 응. 불이 어.
보리콩 삶은 거? 나 완전 좋아하는데.
기자 그디 놓고 그디 놓고 그냥 난 사는 거 그거.
야, 보리콩이다, 보리콩. 야.
와서 우리 그저 까먹은 음식 하나 게.
여기. <laughs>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웬일이야.
<laughs> 이건 며느리 보낸 거고, 이건 떨 해온 거고.
이거는
이디서 나고 서삼 대난에 하례 1, 2 저 속가이가 살다네. 또 그디서 아버지가 폭도를 안에 총 맞춰분한 머순한 이제 하열 이제 이사 간 거라. 하여간에 한 10년 살단 나 그디서 하여서 시집도 가고. 헨 또 이디 복귀주택 해네 이디 살아난 사람 올라강 살아도 좋대는 그 올라완 어멍내영 살다네 이거 떨어 나 분가해 헨 이디완 이거 난양으로 짓고.
아, 다시. 아, 그러면 남편하고 같이 저기에서.
아니 남편 아니네 딱 나만 25에 올라온 그때 시집 올라가 안 살아서 25에 29 대난에 하도 서방만 얻은 살리는 안에 이제 떨나방을 얻은 거라이.
아, 예, 예. 음.
떨나방을 얻으신 뒤 딱 햇수로 6년 차 나는 날 떨배연이 5개월 되난 죽어본 거니.
아이고, 무슨.
그냥 그 떨 난 키와네 시집 보내네 이제 저 49.
집안을 책임져야 했던 젊은 아내는 그때부터 육지로 출가 물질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숨이 턱에 찰 만큼 사는 일이 버거웠지만 단 한 번도 원망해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생 남편을 그리워했다는데요.
매일 가자 이 사람은 살릴 수고 주사도 한 대 안 놓아주더라고. 죽을 사람을 왜 돈을 드느냐고 병원에 가나.
삼촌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그냥 올 때 갈 땐 비행기 표로 가고 올 때는 비행기표 못 하나네 배 타놓으면 물에 빠져 죽어불겠니 해도 아방이 어떨 말이라 그때 이게 젊은 때 난 게 살고 싶은 생각이 나.
아,
소나이 두 번 해그는가 모자랑 죽어볼 정도면 죽겠네도 죽을 사람은 난디 왜 네가 죽을 말이니.
그니까.
나가 죽어비도 이제 젊은 한 행복하게 시리 좋은 사람이 어떤 가래는 하더라고.
아, 삼촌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어요? 40, 스물 몇, 어.
아방 죽을 때 36 나는 해.
아,
아이고 걔는 살아난 생각을 하면 어떤 때니 어이가 어서.
어이가 없어.
젊은 때 아이고 그 시절을 어떻게 넘으신고 하면 어이가 어서.
돌아가신 남자 삼촌이 보고 싶을 때도 많이 있어요?
이 집은 신원었지. 킹이도 떨신디도 니나방 이 집을 자는다 말을 못 보고 킹은디 꿈에도 안 나타나. 이 미강랑 1년생 신건네 그 해 죽어보니까 미강도 다 먹어보지 못하고 헨 죽으나 나 한이 될 거 아니 난.
내가 오늘 마을에 주악주악 하면서 보니까 막 여기는 옛날에 귤단지도 해놨지만 그 전엔 양마단지도 해놔고 근데 또 실패하기도 하고 그래서 마을이 이것저것 막 변하면서 삼촌 인생처럼 예, 마을이랑 삼촌이랑 조금 닮아 나가보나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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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맞아. 어, 어.
갠디도 삼촌이 마음에 진짜 변치 않는 사랑이 지금까지 있다는 거를 보고 난 오늘 놀랐어요.
응, 응, 변치 아니야, 변치 아니야. 내가 뭐 슬픈 뭐가 있으면 난 노래로 마음을 달래요.
노래로? 자, 지금의 마음을 노래로 한 곡.
노래로. 사랑에 불가 뜨면 가슴인들도 난 탈었냐. 가슴뿐 탈 뿐 아니라 온몸 전신이 다 타노라. 얼씨구나 좋다 기와자자 좋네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난 경험멍 사는 사로.
<laughs> 최고!
변치 않는 사랑, 변치 않는 물줄기처럼 오랫동안 지켜온 꿈. 그곳엔 마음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희망이 있습니다.